안녕하세요. 깃털맘 아코입니다. 꾸뻬 씨의 행복여행 두 번째 리뷰를 남깁니다. 꾸뻬 씨가 여행을 통해 배웠던 행복들은 모두 다 공감이 가요. 정말 행복은 한 가지로 정의를 내리는 게 아니구나 라는 생각도 들고 이렇게 행복을 제 생활에서 하나씩 정의를 내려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더라고요. 두 번째 리뷰에서 제가 꼽은 문장은요. 꾸뻬 씨가 강도들에게 잡혀 벽장 속에 갇혀 이제 죽을 고비를 넘긴 사건이 있는데 무사히 탈출해서 비행기에 탄 꾸뻬 씨의 말입니다. 122페이지. 죽은 지 냄새가 나는 비좁은 벽장 안에 갇혀있던 그날 이후부터 꾸뻬는 매 순간 삶이 경이로움으로 가득 차 있음을 느꼈다. 그러나 그 느낌이 그렇게 오랫동안 지속되지 않으리라는 걸 그 자신도 알고 있었다. 이 부분입니다. 왜 그럴까? 행복만 유지되게 할 수는 없을까? 라는 생각을 잠시 해봤는데요. 행복은 불행과 연결되어 있어서 불행이 있기에 행복이 더 값지고 더 감사하게 느껴지는 것일 수도 있다 싶어요. 그리고 다음 문장 보면 꾸뻬는 경이로운 삶에 대한 감동이 남아있는 동안에 그것을 맘껏 누리고 싶었다. 입니다. <laughs> 행복은 맘껏 누리는 게 더 오래 유지하는 비결이 아닐까 생각도 해보고요. 저는 요즘 행복합니다 라는 말을 자주 합니다. 집안일 할 때나 운동할 때나 일기 쓸 때 이 말을 매번 하는데 하면 할수록 그 행복한 감정이 자꾸자꾸 솟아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건강해서 감사합니다. 살아있음에 감사합니다. 라는 말도 자주 하는데요. 이건 배움 15번 행복은 살아있음을 느끼는 것이다. 이 말과 맞는데요. 살아있는 그 자체가 행복이란 것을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자주 하고 나서부터 온몸으로 느껴지기 시작했어요. 저는 제 주위 사람들과 그리고 모든 분들이 행복을 온몸으로 느끼며 살 수 있기를 바래요. 이상이고요. 지금 당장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